코인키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Thanks God it's Friday. 일곱 시 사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새벽간의 리플의 가격은 이 정도로 또 후퇴를 한 상태입니다. 이따가 나스닥 이야기도 잠깐 하겠지만 오늘 첫 번째 방송의 주제는 아이피오. 어제 라이브 방송 때도 누군가가 아이피오, 어떤 분께서 아이피오 이거 딱 제목만 보면은 나쁜 거잖아요. 네, 그리고 궁금해할 수 있겠네요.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께 짚어드리겠습니다. 저는 나쁜 게 아닙니다. 하나하나씩 여러분께 말씀드려보도록 하시, 하죠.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또 리플이 화끈하게 또 올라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새벽간 라이브 방송도 오늘 아침에 많이, 야, 진짜 이, 이른 시간에 했는데도 뭐 그렇습니다. 저희 멤버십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저희 멤버십, 유튜브 멤버십입니다. 최고급 과정 고량주 과정이다. 네, 레버리지 계산하는 방법 제가 정확하게 오 분 만에 깔끔하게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올 쿼드러플 나온 다음에 또 반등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좀 하락하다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뭐 수익을 내신 분들도 있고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어제는 이이재땡님께서 우리 고량주 가입하셨네요. 나머지 분들도 환영합니다. 네, 맥주도 좋은 어떤 등급이긴 하지만 저희 멤버십 최고급 과정은 고량주 과정이라는 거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입하신 분들은 코인키스 메인 화면에서 게시물을 터치하시고 게시물을 터치하신 상태에서 이걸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손에서, 아니, 여러분의 손에 무기를 쥐어드릴 겁니다. 저는 딱 그 오 퍼센트한테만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무한대로 누구나 입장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제가 다 일일이 컨트롤 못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의 가격 먼저 보면서, 아, 네, 아모르님 좋은 아침입니다. 아모르파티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삼천이백육십육 원까지 삼천삼백 원이 살짝 깨졌다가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삼천삼백십 원. 리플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어제 여기에서 쿵쿵 찍으면서 삼천구십칠 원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이 중요한데 상승 동력이 음, 살짝 뭐 소화 매물일 수도 있겠지만 상승 동력이, 어, 딱히 나타나고 있지 않다. 저는 지금 세력들이 아마 그 상승 모멘텀, 상승 동력으로 삼을 수 있는 어떤 이벤트 중에 하나로 저는 셧다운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셧다운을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음, 네, 고, 아, 그렇죠. 고량주 과정 강의 방금 올라갔으니까 가입하신 분들은 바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도 유익할 겁니다. 나스닥이 일 점 구 퍼센트 떨어졌어요. 네, 이유는, 이유는, 네, 그 에이아이 거품 우려 재개. 웃기죠? 엊그제는 에이아이 거품 우려에 떨-, 떨어졌다. 근데 어제는 에이아이 거품 우려를 떨쳤다. 그, 떨쳤으면 그냥 떨친 것이 또 다시 또 생기는 것도 뭔가요? 역시 이 판은 세력의 노름이다. 세력이 저렇게 이슈를 가지고 어떤 가격 형성을 만들어버리면 개인 투자자들은 그냥 뭐 한마디로 속절없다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잘 슬기롭게 극복을 해 나가, 나가야겠죠. 그러니까 아이피오라는 것은 Initial Public Offering입니다. 아주 쉽게 말씀드려서 리플은 회사명이잖아요. 그리고 이 회사가 만든 토큰의 이름이 엑스알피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토큰이죠. 이 리플이라는 회사가 나스닥에 이제 상장되는 것, 아주 쉽게 말씀드려서 이것을 아이피오라고 하는데 아이피오 계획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언론 생각했을 때는 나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죠. 그리고 이, 이 이야기는 뭐 저도 뭐 여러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고, 그리고 공개적으로도 이야기한 적, 다시 한번 그래도 보겠습니다. 어제 스웰 행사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했거든요. 현 시점에서 아이피오 계획이 없다 이렇게 하면 뭔가 안 좋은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자본이 많다는 뜻이죠. 이거 제가 딱 한 이야기 그대로 맞, 맞네요. 나스닥을 상장, 나스닥에 상장을 하고 싶은 기업들 중에 적지 않은 기업들은 자금 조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수월하게 받는다 이거죠. 왜냐면 우리 회사는 나스닥에 상장된 기업이니까 그것만으로도 가치를 인정받는 거잖아요. 근데 굳이 우리 리플은 네, 자금 조달이 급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떤 기업의 가치 굳이 지금 뭐 이렇게 나스닥으로 인정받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미 그 실적도 좋고 그리고 기업 가치도 굳이 나스닥에서 뭐 이렇게 인정받지 않아도 충분하거든요. 그 이야기입니다. 어, 이야기 말씀 아주 잘하셨네요. 자본이 많다. 아이피오를 안 해도 사업을 굴릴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최근 오억 달러 투자를 유치한 바 있다. 아주 쉽게 말씀드려서 돈 많다. 이게 자만이 아니고 이건 자신감의, 어, 표출이죠. 그러니까 이런 막대한 자, 자금력으로 인해서 전 에스이씨를 소송에서 이겨버렸죠. 됐죠? 이렇게 정리하시, 그래도 좀 더 디테일하게 볼까요? 충분한 자본력이 있다. 이해되셨죠? 아까 그 한 방으로 된 거, 이해된 겁니다. 자체 자금으로 추진 가능.
어, 리플은 충분한 자본력을 이유로 독자 노선을 유지하겠다. 됐습니까? 오히려 옆에 막 이런저런 막 자금 조달 이렇게 투자잖아요. 투자. 여기저기서 투자 받으면 오히려 리플이 원하는 바를 할 수 없을지도 몰라요. 왜냐면 이것저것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참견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럴 바에야 아이피오 하지 않고 지금 하던 대로 추진력으로 추진, 추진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생각해도 그게 맞지 않습니까? 아이피오 일정도 없고 계획도 타임라인도 없다. 이렇게 딱 이야기해버리면 그냥 이렇게 딱 대충 보는 기사를 대충 보는 이제 일반 투자자들은 아 뭐야 뭐 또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늘 말씀드리지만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리플이 대박 나기 전에, 리플이 폭등하기 전에 지성, 지식, 지성을 여러분의 삶에 초대해야 됩니다. 반드시. 지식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펀더멘탈의 기, 기본은 지식이에요. 지식이 없으면 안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은 상장 대신 민간 투자 유치에 나섰다. 자신 있다 이거죠. 벌써 칠조 원을 조달했습니다. 여러분, 칠천억 원이 아니고요. 칠조 원. 기업들이 미치지 않고서는 저렇게 투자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좋은 거다 이 말입니다. 리플은 사백억, 이거 오십칠조 원입니다. 오십칠조 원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아이피오 없이도. 그러니까 오히려 XRP 이티에프가 훨씬 더 그 리플 가격에 도움이 되지, 뭐 아이피오는 오히려 도움이 안 될지도 몰라요. 왜냐면 충분한 자본을 보유하고 있고 유기적 성장도 할 수 있고 엠앤에이도 할 수 있고 전략적 파트너십도 자체 자금으로 누구의 도움받지 않고 자주적으로 할 수 있다. 굉장한 거죠. 구체적인 지난해 매출 규모는 공개하지 않았다. 이거는 공개하지 않은 게 뭐가 좀 뭐 속된 말로 뒤가 구려서 공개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원래는 공개했어요. 공개했었어요. 리플이 좋은 점, 리플이라는 기업이, 리플이라는 기업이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 투명성 제고잖아요. Transparency. 투명성 제고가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이 매출 규모도 항상 공개를 했었어요. 근데 언젠가부터 공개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 XRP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 또 그렇게 하면 자칫 또 증권으로 분류되고 뭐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뭐 이분들이 거짓말하지 않죠. 분기마다 고객 수가 두 배로 늘었다. 두 배로, 두 배로 늘었으면은 늘었, 늘은, 는 겁니다. 저분들은 뭐 이렇게 bluffing 하지 않아요. 뻥튀기 하지 않는다고요. 스테이블 코인 결제 확산과 명확해진 규제 환경 덕에 기업들의 도입이 빠르게 늘고 있다. 아주 잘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리플 씨이오도 한마디 하셨네요. 이번 투자는 리플의 시장 점유 확대와 탄탄한 비즈니스 모멘텀을 보여준다. 전 세계 주요 금융기관들이 리플의 잠재력을 인정한 결과다. 네, 그것도 맞고 리플 씨이오 브렛 갈링하우스를 구심점으로 한 리플이라는 기업의 우직하고 무던한 노력과 끈기와 인내, 성찰 이런 것들이 결합된 것이다. 이것이 이제 빵 터지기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 리플과 관련된 이슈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저는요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 하루 만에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는 때가 있다면 아, 이것은 이제 반등의 시그널이다. 이렇게 생각 저는 하려고 합니다. 이게 어제가 좀 비슷한 상황이 나왔죠. 육 퍼센트 가까이 올라와서. 그래서 야, 이거 십 퍼센트까지 올라오면 이거는, 이거는 진짜 turnaround signal인데, 근데 그걸 못해서 살짝 지금 이렇게 힘을 못 받고 살짝 빠지고 있고 여기서 받쳐주고 있는 그런 분위기다. 그러니까 음, 저라면, 저라면 뭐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표현하지 않겠습니다. 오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라면 음, 십 플러스, 그냥 일반적이에요. 플러스 십 퍼센트면은 그 급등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플러스 십 퍼센트 정도가 나올 때까지 우리는 차분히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충분한 자본을 보유하고 있대요. 네, 아, 아까 봤던 거죠. <laughs> 자, 단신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비축기업 시월 매수세 급감, 올들어 최저. 네, 이렇게 가격이 안 좋은데 누가 사겠습니까? 금 사천 달러 반납. 늘 말씀드리지만 잘 기억하십시오. 계속 오르는 것도 없어요. 근데 계속 떨어지는 것도 없습니다. 됐습니까? 이것이 이제 균형점이 맞으면서 하나의 차트가 완성이 되는 것인데, 이제 두 번 오르고 한 번 떨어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상승 분위기가 되는 거고, 지금은 한 번 오르고 두 번 떨어지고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되는 건데, 어쨌든 간에 상승과 하락은 반드시 있는 건데, 반드시 있는 건데, 네, 금 어쩌고 저쩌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진짜 그 뭐 짜증난다고 하긴 좀 그렇고 좀 그냥 한숨 나옵니다. 한숨. 그 열의 아홉의 그 개인 투자자들, 여러분 아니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열의 아홉에 해당되는 개인 투자자들이 그냥 일차원적으로 눈에 보이는 거에 자극받아서 막 사고, 들-, 귀에 들리는 대로 자극받아서 사고, 아, 그건 약간 좀 한숨 나옵니다. 한숨, 한숨 나온다. 가만히 있다가 금이 사천 달러 올라갔다고 하니까 갑자기 금 거래소에 금이 동났다잖아요. 예.
그러면 좀 그렇지 않습니까? 루이비통 명품 가방이 하나에 삼백만 원인데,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인데 내일 육백만 원으로 올린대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루이비통 미쳤다. 저것들 제정신이 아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안 사. 루이비통만 있냐? 프라다도 있어. 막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근데 금은 이천 달러였을 때는 <laughs> 안 사다가 사천 달러 되니까 갑자기 산다 이 말이에요. 왜 이러는 거죠? 이게 어떤 이치가 다른 이치인가요? 같은 이치잖아요. 쌀 때 사서 비싸게 판다. 쌀 때 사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얘는 비싸게 살려고 하죠? 저는 알고 있죠. 왜냐? 허영심 때문에. 사람은 허영심이 있다. 그리고 투자할 줄 모른다. 투자할 줄은 모르는데 돈은 벌고 싶다. 돈은 벌고 싶은데 투자하기 싫어요. 그러니까 리스크를 안고 싶지 않아. 그게 일반인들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럼 리스크를 안고 싶지 않은 게 잘못된 건가요? 아닙니다. 가늘고 길게 사시면 되죠. 저축하시면서 근검절약 하시면서 적금하시면서 그렇게 하시면 괜-, 나쁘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사실 거면 끝까지 그렇게 사셔야 되는데 갑자기 금이 올라갔다고 하면 금을 산다 이 말이죠. 네. 리플 사천 원, 오천 원 됩니까? 안 됩니까? 네, 제 입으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안 사셨으면 나중에 사천 원, 오천 원 돼도 안 사야 됩니다. 근데 사천 원, 오천 원 되면 살 겁니다. 그건 제가 장담할게요. 사러 옵니다. 어쨌든 우리한테는 좋죠. 그들이 사주니까 우리가 물량을 떠넘기든 아니면 가격을 올리든 할 수 있으니까. 뭐 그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인간이 되면 안 된다. 우리는 어리석지 않습니다. 코린이 알고리즘을 앞으로도 계속 잡아드리겠습니다. 그게 바로 알고리즘이거든요. 알고리즘이 없으시면 discipline, 어떤 규율, 규율이라도 있어야 돼요. 내가 나를 제어하지 못하면 discipline, 규율이라도 있어야 된다고요. 그냥 아침에 여섯 시에는 그냥 무조건 일어난다. 하루에 한 번 운동은 무조건 한다. 그냥 이유는 없어요. 동기부여? 아, 필요 없어. discipline이야. 그런 거라도 있어야 돼. 그냥 아무것도 없어. 그냥 살아. 그냥 살아. 근데 탐욕이 생겨. 금이 오른다니까. 아, 근데 삼성전자를 사. 왜냐면 삼성전자가 이십만 전자 된다니까. 그래서 십일만, 십일만 삼천 원에 희망찬 꿈을 안고 산다. 구만 구천백 원 됐다. 씁쓸하다. 여러분은 그러지 마십시오. 회원 가입하고 싶은 분들 언제든지 가입하셔서 또 투자에 새로운 눈을 꼭 뜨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입하신 분들. 네, 미리 가입하신 분들 미리 환영하고요. 저는 딱 그 다섯 명 오 퍼센트만 딱 받을 테니까 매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분께서 들어오게 되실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최고의 하루 되시고요. 열두 시에 뵙겠습니다.